조금 더 쉬워? 앞부분보다? 오, 선생님 다 왔거든요. 제가 출석부 내려드릴게요. 자, 봅시다. 슝슝슝. 음, 삼백사 번부터 보시면, 그리고 민수야 기본적인 개념만 설명해 줄게. 짠짠짠. 자, 복습. 조건부 확률은, 조건부 확률은, 조건부 확률이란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조건부 확률이라고 부르고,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조건부 확률이라고 부르고, 이 확률을 구하는 방법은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확률이 분모, 이게 분수처럼 원래, 원래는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해하기 쉬우라고 살짝 이렇게 바꿔준 거야. A가 분모, 그 다음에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나야 되니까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만 구해서 분자에 올려주시면 이게 조건부 확률. 이게 조건부 확률. 그래서, 그래서 삼백사 번을 보시면, 삼백사 번을 보시면 당첨제비 아홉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갑을이 차례로 뽑는다. 을만 당첨될 확률이 십팔분의 오라면 을만 당첨될 확률이 십팔분의 오. 당첨제비는 몇 개 있는지 찾아라. 당첨제비는 몇 개 있는지 찾아라. 얘는 조건부 확률이 아니네. 그냥 확률이네. 을만 당첨될 확률이 십팔분의 오라면 아홉 개 중에 당첨제비가 몇 개 있을까? 라고 물어봤네요. 자, 갑이 먼저 뽑는다고 얘기했으니까 민수야, 갑이 무엇을 뽑는지에 따라 을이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이 달라져, 안 달라져?
달라져.
달라져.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분류. 갑이 당첨제비를 뽑았을 때라면, 두 번째 케이스 갑이 미당첨이 됐을 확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갑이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몇 분의 몇이게? 민수. 당첨제비의 개수를 X라고 잡았어. 어? 뭐라고? 안 들려.
구분의 x. 정답. 아홉 개 중에 하나를 뽑을 때 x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그때 을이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다시 집어넣는다, 안 집어넣는다? 안 집어넣는다. 따라서 여덟 개 남고 당첨제비는 엑스 마이너스 일 개 남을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갑이 미당 뽑을 확률은 구분의 구 마이너스 x. 그럼 을이 당첨제비 뽑을 확률은 팔분의 x. 이렇게 둘이 더해서 십팔분의 오 되는 확률을 구하면 되지. 삼공사 질문하신 분? 틀린 사람? 소연아, 뭐가 어려워? 말해봐.
음.
응? 할 수 있겠어? 괜찮아? 자, 그 다음에 공육. 자, 비가 올 때 관람권이 매진될 확률이 이분의 일, 비가 안 왔을 때 매진될 확률 오분의 사. 이번 주 토요일에 비가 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라면 이번 주 토요일에 공연 관람권이 매진될 확률을 구하래. 이것도 조건부 확률 아니고 그냥 확률이야. 그럼 무슨 뜻이냐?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 만약 토요일에 비가 온다면 비가 올 확률이 삼, 사십 퍼센트니까 영 점 사, 오분의 이. 온다면 그때 비 왔을 때 매진될 확률이 얼마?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비가 안 온다면 오분의 삼. 그때 매진될 확률은 얼마? 오분의 사. 끝! 이렇게 둘이 더하면 이게 바로 매진될 확률. 지우야, 이해돼? 음, 어려워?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 그럼 비가 오려면 이 확률로 비가 오고 그랬을 때 매진될 확률을 구하시면 되고, 비가 안 오면 이 확률로 비가 안 오고 그랬을 때 매진될 확률을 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삼백칠 번. 은진이가 수학시험에서 삼 점짜리 문제 맞출 확률이 오분의 사고 사 점짜리는 십분의 삼이다. 삼 점 세 개, 사 점 두 개 중에서 임의로 한 문제를 풀 때 정답을 맞힐 확률을 구해라. 자, 삼 점짜리가 세 개 있고 그때 맞출 확률은 오분의 사고, 사 점짜리가 두 개 있고 그때 맞출 확률은 십분의 삼이고, 이렇게 어, 임의로 한 문제를 풀 때, 자, 그러면 한 문제를 풀 건데 삼 점을 풀 수도 있고 사 점을 풀 수도 있으니까, 그럼 내가 삼 점을 푼다면 오분의 사의 확률로 은진이가 맞출 수 있고 사 점을 푼다면 십분의 삼의 확률로 맞출 수 있겠지? 그러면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삼 점이니까 삼 점짜리 문제 풀 확률은 오분의 삼이고 그 중에 맞출 확률은 오분의 사고, 아니면 사 점짜리 고를 수도 있으니까 두 번째 케이스 오분의 이의 확률로 사 점짜리를 고르고 그럼 걔를 풀었을 때 맞출 확률은 십분의 삼이고, 이렇게. 칠 번 틀린 사람?
준호야, 이해돼?
네.
어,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네.
어려워? 이거 세 개 다 똑같은데 지금 공사, 공육, 공칠 다 똑같은 내용인데. 그러니까 내가 은진이가 문제를 풀 건데 문제를 삼 점짜리 풀 수도 있고 사 점짜리 풀 수도 있으니까 삼 점짜리를 푼다면 오분의 삼의 확률로 푸는 거야. 그냥 푸는 게 아니라 그때는 오분의 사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 사 점짜리를 푼다면 이 확률로 사 점짜리를 풀게 되는 거야. 그랬을 때 맞출 확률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십이 번 보시면, 자, 주머니 안에 세 장의 카드 에이비씨가 있는데 A에는 하트 하트 그려져 있고 하트 하트, B에는 한 면에는 다이아, 다른 면에는 하트, 하트 다이아 그려져 있고 C에는 둘 다 다이아가 그려져 있다. 자, 이 주머니에서 한 장의 카드를 뽑았더니, 뽑았더니 보이는 면에 하트가 그려져 있을 때 조건부 확률이네. 한 장을 뽑았을 때 하트가 보였을 때 반대편에 B일 확률, 다이아 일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그러면 일단 이게 A라는 사건이고 이게 B라는 사건이야. 그러면 P, B by A를 구하라는 조건부 확률인 거야. P, B by A를 구하라는 조건부 확률인 거야. 첫 번째, 하트가 보일 확률은 내가 하나를 뽑아서 카드를 놓았을 때 하트가 보일 확률은 일단 얘를 뽑으면 무조건 하트가 보여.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뽑으면 B 뽑을 확률이 삼분의 일이잖아. 거기에 둘 중에 하트면을 놔야 되니까 이분의 일의 확률로 하트가 보일 거야. 그 다음에 C를 뽑으면 하트가 아예 안 보여. 이걸 베이즈 정리라고 했었었는데 그때 그 카드가, 이거는 A라는 카드고 이게 지금 B라는 카드잖아? 그럼 그때 그 카드가 B 카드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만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게 바로 교집합이 될 거야. 이해돼? 문제 끝. 그래서 마무리. 틀린 사람 삼백십이 번. 음. 소연아, 이해되니? 준호는? 진짜 할 수 있겠어?
네.
음. 자, 그 다음에 삼백십사 번. 자, 투르, 부. 모음, 아에, 이, 오, 우. 이, 유, 오, 오. 그 다음에 자음, T, R, B, K.
몸이 적힌 카드를 택하는 사건을 A, 빨간색 카드를 택하는 사건을 B. A와 B가 독립인지 종속인지 찾으세요. 자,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몸이 적힌 카드를 택하는 사건이니까 A라는 사건은 얘를 원소로 가져. 그래서 피에이는 얼마냐면 팔분의 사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B라는 사건은 빨간색이야. 빨간색은 뭐가 빨간색이냐면, 야, 이거 푼 사람, 이거 빨간색이 뭐냐? 뭐가 빨간색이고 뭐가 <laughs> 야, 이거 색 구분이 안 되지 않냐? 삼백십사 번은 색깔이 뭔지 모르겠어.
음.
봤어? 풀었어? 이거는 못 풀겠는데? <laughs> 색깔이 뭔지를 몰라서? 이거 답지 보면 무슨 색이 뭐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원아, 이거 풀었냐?
빼고 풀었어.
응, 빼고 풀었어? 어, 그래. 버려. 색, 뭐 색이 없는데? 이거 풀고 싶은데? 근데 무슨 색이 빨간색이래?
빨간색이 T R O K.
어. T R O K가 파란색?
O K. 아니요, 빨간색.
빨간색? T R O K가 빨간색이래. 어, 이거는 어, 저기 컬러가 아니라서 풀 수가 없었네. 자, 그러면 이런 상태면 충분히 풀 수 있겠다. 그럼 피비는 B라는 사건이 이거고, 그럼 피비는 피비는 여덟 개 중에 네 개니까 이것도 팔분의 사, 이분의 일이네. 자, 그럼 독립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래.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본 개념은 조건부 확률의 개념 아셔야 되고, 어떨 때 확률이 조건부 확률인지, 그 다음에 이제 두 사건이 독립이면 무슨 뜻? 에이비라는 사건이 독립이라고 얘기하면 그건 무엇을 말하는 거다? A 교집합 B일 확률이 피에이 곱하기 피비랑 똑같으면 그걸 독립이라 부른다. 종속은 독립이 아니면 종속이라고 부르고, 독립의 정의는 A 교집합 B가 피에이 교집합 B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나오면 독립, 아니면 종속. 그래서 둘이 곱했더니 얼마야? 사분의 일이잖아. 그럼 교집합이 사분의 일인지 확인해봐. 자, 교집합. 교집합은 누가 교집합이냐면 오가 교집합이네. 오가 교집합이네. 그럼 여덟 개 중에 하나네. 따라서 얘랑 얘랑 안 똑같네. 종속. 똑같으면 독립, 다르면 종속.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오 번.
윤호와 하빈이가 윤호와 하빈이가 어떤 설문조사에 응할 확률을 각각 오분의 일이랑 P라고 했다. 두 사람 중 윤호와 하빈이가 어떤 설문조사에 응할 확률이 각각 오분의 일이랑 P라고 했다. 두 사람 중 윤호만 설문조사에 응할 확률이 이십분의 삼이라면 두 사람 중 하빈이만 설문에 응할 확률이 얼마인지를 구해라. 윤호만 설문조사에 응할 확률. 윤호가 응할 확률을 P, A라고 잡을게. 응하는 사건을. 그 다음에 하빈이가 응하는 사건을 B라고 잡을게. 그럼 얘는 P래. 그때 문제에서 준 건 윤호만이니까 A 차집합 B야. 얘 확률이 이십분의 삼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 A, B 여기가 이십분의 삼이라고 얘기한 거야. 그럼 교집합은 이십분의 사니까 사, 이십분의 삼, 사니까 여기가 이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하빈이만 성문, 설문에 응할 확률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만큼이 P라고 얘기했으니까 답이 P로 나오냐? P 빼기 이십분의 일. 이만큼이 지금 P라고 했으니까 이거 제외하면 하빈이만 설문에 응할 확률은 P 빼기 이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 어, 이거 다.